안녕하세요, 네크고요. 들어가봅시다. 일단 매 시즌 말하는 이런 분들은 사시는 게 좋고, 초과금에서 넘어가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뭔 카트를 샀든지 간에 그냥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히페나 불비이신 분들도 사도 되지만 좀 더 존버해서 태극 파라곤을 산다고 안 될 것도 없기에 국뽕 챙기시려면 존버 타는 걸 추천드리고요. 로체 이전 카트이신 분들은 그냥 사시는 게 좋습니다. 당연히 흑기사이신 분들은 안 사는 걸 추천드리고, 아까 말한 히페불비이신 분도 상황에 따라 안 사도 되고, 만약 풀펫과 카트 중 하나만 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카트가 웬만큼 쓰레기가 아니면 풀펫을 사시고 풀 많은 건 넣티세요. 마지막으로 싸게 사는 법은 바로 사려면 큐브 팡팡이 제일 좋은데 이만 이천 원 여섯 분 사서 보상 다 얻으시면 됩니다. 다른 방법은 네크 이벤트 참여하는 건데 자세한 건 고정댓 봐주세요. 모르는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이만!